우리 대중이 살아남으려면 내가 강남에 조그만 상가 하나 가지고 있다, 건물 하나 가지고 있다, 지속 가능할까요? 왜 디지털 currency의 베리 실버트는 디센트럴랜드에 관해서 그렇게 오랫동안 지속적으로 강력하게 주장을 했었을까?
2년 전 2022년 9월 11일 영상입니다. 강남의 땅보다도 건물보다도 가상의 땅에 투자해야 한다며 디센트럴랜드를 들먹이는 모습입니다. 강남의 땅과 건물의 가치가 떨어질 때는 두 가지 경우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전국의 고른 발전으로 굳이 부자들이 강남으로 모일 필요가 없을 때 지금처럼 지속적인 상승은 없을 겁니다. 두 번째는 전쟁 등으로 인하여 대한민국의 붕괴가 온다면 강남뿐만 아니라 어디라도 의미가 없어질 테죠. 옛말의 말은 제주로 보내고 사람은 서울로 보내라는 말이 있습니다. 서울은 강남은 사람들이 모여서 만든 곳입니다. 부를 꿈꾸고 일궈온 과정과 결과가 남은 곳이라는 거죠. 그런 곳에 조그마한 상가, 조그마한 땅이라도 있다면 이미 대한민국 상위권에 속하는 사람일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앞으로도 가장 집값이 떨어지지 않을 곳이 강남일 가능성이 크죠. 실제로 폭등했던 부동산은 금리 인상, 대출 규제 등으로 하락했지만 가장 먼저 복구된 곳이 서울이고 강남입니다. 지금도 연예인들이 부를 축적한 방법으로 서울의 부동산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강남의 건물과 땅을 무시하고 디센트럴랜드를 선동한 결과 22년 9월 11일 이후 비트코인 반감기와 ETF 승인에도 불구하고 3분의 1 토막 나 있는 상황이며 진작부터 페리스 힐튼이 영업 뛴다며 10,000원 이상을 얘기하던 때로부터 90% 이상 폭락을 맞고 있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20일 shares라고 여기 나와 있는데, 근데 여기 보시면은 디센트럴랜드가 어제부로 상장이 됐더라고요. 스위스 증권거래소에 일단 상품으로 등재됐다는 얘기가 이미 검증이 끝났다는 얘기고,
하락 때마다 외친 선동은 결국 실패의 끝에서야 비로소 입을 쳐닫게 만들 수 있었고, 이런 상황에도 단 한 번의 사과 없이 오로지 자신의 복구 불가능한 계좌를 메꾸기 위함으로 매매를 멈춰야 할 시점에 매매를 부추기는 영상으로 수십만 구독자의 피해를 가중시켰다는 겁니다.
찰리 형님 방송 보면서 많이 느꼈어요. 처음에 코인 투자할 때 확신 없는 투자로 많이 잃었지만 지금은 찰리 형님 덕분에 소신 있게 미래를 그리고 투자하는 방법을 깨달았습니다. 생활비 제외하고 알바에서 번 돈 가끔 생기는 돈들을 조금씩 꾸준하게 모아가서 어느덧 300만원 정도의 코인을 보유하게 되었습니다. 나중에 2025년이 넘어서 밥 한 끼 하고 싶습니다. 2025년이 안 넘어도 <laughs> 할 수 있어요. 제가 그리고 제가 대접하겠습니다.
찰리브라웅의 선동에 넘어가 코인 투자의 실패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매매를 하지 말아야 할 시점에 코인을 모아간 결과는 최악으로 나오게 됩니다. 2025년까지 기다릴 필요도 없다고 쳐웃으며 단언하는 찰리브라웅의 모습을 보면 시즌1의 불장과 시즌2의 불장이 왜, 어떻게, 무엇 때문인지 전혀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떨어졌으면 오른다고 생각하는 지적 수준과 바닥 밑에 지하실이 있음을 알지 못하는 투자의 생초짜라는 겁니다. 저 글을 쓴 사람은 아직도 찰리브라웅을 빨고 있을까요? 그럴 가능성이 없다고 볼 수 없죠. 복구 불가능한 계좌를 보면서도 그저 감사합니다 뿐이 쓸 줄 모르는 모질이들이 아직도 있거든요.
세상이 자유주의에서 사회주의 쪽으로 간다. 저는 그런 말씀을 드렸고.
매일같이 달러의 몰락과 중국의 부흥을 외치던 찰리브라웅의 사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가올 비트코인 시즌3 불장에서 찰리브라웅의 선동에 넘어간 사람들은 본전만을 외치고 있다는 거고, 그 끝에서 돈 맛본 찰리브라웅의 할 짓은 무지성 매매를 통한 존버라는 거고, 그 피해는 오로지 찰리브라웅의 영상을 보고 매매를 이어가는 사람이란 걸 아셔야 합니다.